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참 좋네요. 제가 프레임에 다 담기나요? 제가 지난 4개월간 학생들을 만나면서 대부분이 중국어를 예전에 했다가 오랜 기간 쉬고 다시 시작하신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참 기분이 좋습니다. 시작은 언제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요. 물론 저는 시작보다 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다시 내가 도전해 보겠다고 마음을 먹는 건 쉽지 않은 일 같거든요. 오늘은 중국어를 다시 시작하는 분들께 진로에 대해 불안하지만 그래도 중국어의 길을 선택하신 분께 작은 용기와 동기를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봅니다. 언어를 왜 배우나요? 중국어를 왜 지속하나요? 이에 대한 현 시점에서의 저의 대답은요, 자존감입니다. 중국어는 저의 무기입니다. 이는 세계 정세와 상관없이, 반중 감정에 상관없이, 중국어의 수요, 인기도와 상관없이 변하지 않는 저의 무기입니다. 그런데 중국어를 잘한다고 그 자체로 무기가 되어주진 않습니다. 밥 벌어주지 않습니다. 취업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어를 잘하는 사람이야 저 말고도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언어는 누가 100점, 90점, 80점, 60점, 30점 이렇게 점수를 매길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제가 중국어가 왜 저의 무기라고 생각하냐면요. 저는 중국어를 배우고 익히고 실력을 다듬는 과정 속에서 인내를 배웠고 끈기를 배웠고 또 자기 효능감을 가지며 살게 되었고 자기 확신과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는 저의 무기라고 생각해요. 정말 언제 어디서든 반짝반짝 빛나는 저만의 무기, 경쟁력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진정한 무기와 경쟁력은 다름이 아닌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 있잖아요. 그런데 그 앞에는 수식어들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인내를 가진 사람인지, 얼마만큼의 끈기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그리고 얼마나 자기 인생에 대한 자기 효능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자신의 삶에 대해 얼마만큼의 자신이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자신의 일에 얼마만큼 몰두하는 사람인지, 그런 사람에게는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가 발산이 되고 그렇기에 그 사람 주위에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어를 배우면 그걸 지속하면 자존감을 높여주고 그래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그리고 내가 언어를 배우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혹은 그간의 어떤 동기가 크게 없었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과정은 정말 정답이 없는 문제를 푸는 것처럼 쉽지 않겠지만 그 과정이야말로 의미가 있음은, 가치가 있음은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 중에 지금 가장 불안한 친구들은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일 텐데요. 제가 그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기회를 보고 달려들기보다는 무언가에 내가 몰두하고 집중하고 전념하다 보면은 기회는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너무 불안하지만 보이지 않지만, 명확한 어떤 목표점이 보이지 않지만 내가 열심히 몰두하다 보면은 이런저런 샛길도 생기고 뭐 지름길도 생기고 하면서 파생되는 길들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강의를 하는 저의 목표는, 강의자로서의 목표는 학생들에게 이런 언어를 배우는 과정 속에서 인내, 끈기, 자기 효능감, 자신감, 자기 확신을 가지게 해주는 게 언어 교육자로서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어주셨으면 하고요. 물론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정말 자기 인생에 발전적으로, 건설적으로 그 방법을 모색하고 탐구하는 사람들이라는 거 너무 잘 압니다. 앞으로도 쭉 그런 사람이 되어주셨으면 하고요. 유튜브로 그리고 수업으로 저에게 중국어의 문을 두드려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수업 중에 이런 문장이 있었거든요. 제가 인상 깊어서 적어봤는데요. 들려드릴게요. 每年的春天一来，实际上也不意味着什么，但我总觉得有什么大事儿要发生似的，我心里总是蠢蠢欲动。当春风轻拂脸庞，当阳光照在身上，我想在树上唱歌，我想把自己活成春天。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을 봄의 만물처럼 생동감 넘치게, 봄의 햇살처럼 따뜻하게, 봄의 하늘처럼 푸르고 맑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상 방중이었습니다.
멀리 도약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laughs>